안녕하세요. 다차유튜브입니다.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해주세요.
이런 경험.
네. 제가 갖고 온 거는 연세 우유 생크림빵이에요. 한번 뜯어서 먹어볼게요. 제가 이거 볼 때
얼마나 커요?
한 손바닥 정도예요.
얼굴 가려지나? 얼굴 가려지나? 얼굴 한번 가려봐요. 어? 안 보여요.
<laughs> 이제 잘라서 먹을 건데 저는 제 마음대로 자를 거예요. 으이차.
우와. 자, MS. 아우.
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여기도
아니, 이거 뭐냐?
엄청 많이.